왔다. 거의 12시 딱 맞춰서 오셨네. 아, 오케이. 아, your friend.
Yeah.
아, 오케이.
Only direct Kandy, yes? Not show you on the way. Polonnaruwa.
Dambulla? No.
Temple on the way.
Dambulla?
Cave temple.
No. No. I'm going to Kandy directly.
Hindu temple, no?
No. 이제 또 한 2시간 정도 차를 타고 이동을 해야 되는데요. 차멀미의 쥐약인 저로서는 너무 고된 시간이 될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죠. 버스가 아주 무자비하게 뒤에서 추월하려고. 와, 버스가 뭐가 급해서 저럴까. 이런 운전하는 거 보면은 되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차선이 거의 다 1차선이어가지고 이렇게 그냥 중앙선 넘어가서 저렇게 막 달려버려. 결국 끝내 저렇게 추월해서 가버리네, 버스. 여기는 담불라라는 도시고요. 시기리아 옆에 있는 그나마 좀 큰 도시. 담불라도 역사적인 명소들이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뭐 시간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담불라는 과감하게 패스하고 캔디로 가려고 합니다. 불교 국가답게 로터리에도 부처님이 앉아 계셔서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아, 여기가 담불라에서 제일 유명한 황금사원이네요. 부처님 되게 잘생겼다. 여기 봐봐, 부처님 진짜 잘생겼어. 운전하고 있는 거 찍다 보면은 진짜 내가 무슨 그 액션 영화 촬영 감독인 것 같아. 약간 치킨 게임처럼 중앙선 넘어서 서로 막 달려와. 아슬아슬하게 피해가고. 1시간 반 정도 지나서 마탈르라는 도시네요. 여기 좀 큰 도시인가 봐요. 되게 차들도 많고 사람도 많고. 여기 마탈르에서도 거의 한 1시간은 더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캔디까지. 스리랑카의 MZ들. 캔디가 고산, 좀 이제 고도가 높은 곳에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지금 이제 차가 계속 오르막길, 그러니까 산을 올라가고 있어요. 꼬맹이 귀여워. 자기 몸만한 가방을 메고. This is Kandy?
Yeah.
여기 이제 거의 중심가 쪽으로 온 것 같은데 차선 하나를 두 개, 세 개로 쓰는 효율적인 나라. 거의 2시간 반 동안 이 작은 차에 몸을 구겨놓고 있어서 어우, 기사님도 고생하셨다 진짜. 한국 돈으로 한 5만원 정도거든요. 2시간 반 택시 타고 왔으면 5만원 뭐 낼 법하지. So 13,000. Yeah. 아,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ake care, man. 아, 도착했습니다. 캔디. 스리랑카 제2의 도시 캔디에. 와, 덥다. 일단 들어가서 체크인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This is a hotel, right?
Yeah.
아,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very much. Welcome drink까지. 여기가 카페랑 호텔을 같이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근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 이렇게 짐을 또 들어주시네. Thank you. Sorry?
You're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Thank you.
방 컨디션도 괜찮고 뭐 화장실 나쁘지 않아. 이건 뭐야? 설마 <laughs> 잠깐만, 이거 실화야? 통유리야. <laughs> 밖에서 내 방, 밖에서 내 방을 통유리로 볼 수 있어서 저렇게 막아놓은 거야. <laughs> 이거 열면은 그냥 밖에 복도예요. 와, 신기하다. 제 방인데 아까 안에서 본 것처럼 이거 열면은 바로 그냥 침대랑 다 나와. 드디어 나왔는데 진짜 덥다. 불치사를 가볼까? 아, 배가 고프긴 한데 지금 수중에 갖고 있는 현금이 한국 돈으로 하면 6,000원 밖에 없어요. 그래서 아마 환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이동하는 데만 돈을 무지하게 썼네. 택시비로만 한국 돈으로 거의 13만 원 썼고. 아, 이건가? 불치사? 여기 같은데. 와, 뭐야? 무슨 입구가 여자 입구가 따로 있고 남자 입구가 따로 있지? 아, no shoes. 아, shorts. No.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아, 여기 반바지는 못 들어가네. 나 반바지 입고 있었는데. 아, 그럼 또 갈아입으러 가야 되잖아. 여기는 학생들이 다 교복이 흰색이다. 왜 다 흰색일까? 아니, 근데 불교 사원인데도 반바지가 안 되나? 반바지로 다시 입고 갈아 나왔습니다. <laughs> 다시 입고 갈아 나왔다고? 다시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시기리아에서도 그랬는데 개들이 그냥 다 저렇게 널브러져서 자고 있어. 너무 더운가 봐. 여기를 다시 왔는데 다행히 입장료는 없는 것 같습니다. 간단한 짐 검사만 하고. 스리랑카는 이제 불교 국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뭐 저도 이번에는 염주를 하고 왔는데, 제가 항상 이제 종교 이야기가 나오면 하는 말이 제가 겉은 불교이지만 속은 무교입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거든요. <laughs> 네. 어머니를 비롯해 아무튼 우리 집안의 영향을 받아서 이제 불교긴 한데 되게 진실된 믿음을 갖지는 않아 왔어요. 이기적인 사람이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평소에는 생각도 안 하다가 필요할 때만 부처님 찾는 그런 좀 계산적인 불자였습니다. 여기 불치사 와가지고 좀 그런 계산적 불심을 반성함과 동시에 앞으로 더 필요한 일 있을 때 부처님 더 잘 도와주십시오 하고 바랄라고, 예, 왔습니다. 아, 여기 또 돈 받는 건가? 아, 돈이 없는데 이제. 아, 신발을 다 저기다가 맡기고 신발을 벗고 가야 되네. <laughs> 입장권만큼이 없어, 내가 돈이. 돈을 또 바꿔와야 되네. 아, 또 허탕 쳤다. 일단 환전을 해야겠네. 돈이 없어, 돈이. 절에도 못 들어갈 정도로 돈이 없다니. 부처님, 자, 가서 계산 제대로 해서 다시 돌아와서 기도드리러 오겠습니다.
네, 환전해서 다시 가고 있습니다. 두 번을 왔다 갔다 하네, 쓸데없이. 학생들이 견학 왔나 보다. 와, OIR 맞춰서 잘 걸어가네. 다 맨발이야. 아, 신성해야 돼서 다시 신발 맡기는 데로 왔어요. 신발 벗어서 Thank you. 들어가는 입장료는 한국 돈으로 한 8,000원. 꽤 비싸네. 신발 벗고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열 때문에 뜨겁네. 여기인데 아마 여기 안에 이제 붓다의 이가 이 안에 모셔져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이렇게 뭐 볼 수는 없네요. 이 안쪽을 좀 둘러보겠습니다. 뒤에는 이제 스님이 기도를 하고 계시네요. 이렇게 밖에 있는 꽃들을 사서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구나. 어머니께서 이쪽에서 꼭 이 삼배를 하라고 하셔서 삼배를 하고 가보겠습니다. 딴 거 모르겠고 건강하게만 해달라고 스리랑카 부처님께 빌었습니다. 여기서도 삼배하고 가겠습니다. 바닥이 엄청 뜨거워. 왜 이렇게 까마귀들이 많이 울어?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아, 지치네. 제가 작년에는 거의 이슬람 국가들을 많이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불교 국가를 와보니까 새롭네요. 네, 마트에서 주스 하나 샀어요. 신용카드가 되는 곳은 마트였어. 망고 주스 버럭버럭 막 벌컥벌컥 마셔야지. 어디 갔어 망고 주스? 입만 댄 것 같은데 왜 없어 또. 여기는 무슨 남대문 같은 신발집인가 보다. 나이키의 명품 브랜드를 많이 파네요. 시끄러워. 저 우리나라 남대문 거리네, 남대문 거리. 이런 의류들도 팔고 문구류도 팔고 다이소같이 잡화점도 있고. 매연이 장난이 아니에요. 매연이. 버스에서 나오는 매연이랑 툭에서 나오는 매연이 어우 심해. 마스크 필수야, 필수.
Korea?
Korea.
Yes, I have friend. Yes, I have one of friend in Korea. Just you from?
Korea. Seoul.
Where are you going now?
So, can I ask you something? Do you know any places that I can exchange the currency here? I mean, yeah.
Currency? Same rate. And jewel one of.
The place name is Jewel.
Yeah. I will show you now. I will support you because my friend is Korea.
Ah, okay.
That is why I am supporting you.
Yeah. <laughs> Thank you.
Okay. Take me. I want to take selfie. Okay.
Selfie?
Yeah.
Me? Okay.
You family alone? You came alone?
Sorry?
Yeah.
Yeah, it's just short trip.
Yeah. You upload this one, huh? Okay.
Yeah, I
Okay. Hello. How are you?
<laughs>
I'm from Sri Lanka in Kandy. What type of currency?
Temple. I have US dollar.
US dollar. Okay. How much you have?
Just 20. Oh, this one?
That is a YouTube, YouTube, YouTube.
YouTube?
You upload this one?
Oh yeah, my YouTube channel.
Yeah.
Ah, yeah, this one.
This one?
Yeah. But it's a small channel, yeah.
Okay, no problem.
Yeah.
I will subscribe, right?
Thank you.
Come in.
여기서도 유튜브 영업을 했습니다. What is this place?
What do you call City Mall?
City Mall. 여기가 캔디에서 제일 큰.
When will you upload this my our videos?
Maybe next week. Next week? Yeah. I have to edit it. I have $20.
This type of notes we are not taking.
Ah, it's impossible?
The damage, see?
돈이 좀 찢어져가지고 계속 한 점 빠꾸 먹고 있어요.
When will you upload my videos?
Maybe
Okay, I will expect <laughs> that one.
What do you sell? Bag.
Especially bags and wallets.
Ah.
If you want to get bags or traveling bag, whatever, you come to me.
Maybe next time. This is my brand new bag. <laughs> Yeah.
When will you? While you are uploading this one, I think maybe around one week.
Maybe 1 week or 2 weeks.
Maybe 1 week. Okay, bro. Let's see.
Ah, okay.
Okay.
This is your place.
Yeah, this is my place.
Ah. I really appreciate your hospitality, bro.
Thank you.
<laughs> Okay. Take care, man.
Okay.
좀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제가 카드밖에 쓸 수가 없기 때문에 local 가게에서 음식을 먹기는 힘들 것 같고. 진짜 정신사납다 여기. 와, 진짜 여기 hell gate다, hell gate. 날씨도 엄청 덥고 사람도 엄청 많아요. 와. 어, KFC 있다. KFC 먹을까? KFC 먹고 싶은데? 제가 여행 다닌 것 중에 공통적으로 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각국의 KFC나 맥도날드, 스타벅스 같이 세계적인 브랜드들이 있잖아요. 그런 프랜차이즈를 꼭 가봐요. 뭐 보통은 이제 뭐 예를 들어 스리랑카면 스리랑카 가면은 스리랑카 local 뭐 음식점 가서 먹고, 사실 그게 어떻게 보면 합리적이긴 한데 저렇게 standardize 된 브랜드들이 각 국마다 또 이게 특색이 다르거든. 예를 들면 우리나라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무슨 창녕 뭐 마늘버거? 뭐 아무튼 뭐 그런 것들이 있잖아. 그런 것처럼 전 세계적으로 다 있는 브랜드일지라도 그 나라마다 특색이 다른 매력을 느끼는 게 재밌어가지고 그렇게 KFC나 맥도날드를 가는데 마침 또 여기 KFC가 있네. 스리랑카 KFC 한번 가봐야겠다. 과연 특이한 걸 팔 것인가? 베트남인가? 베트남 갔을 땐 KFC에서 막 밥을 팔고 그랬거든. 나 그리고 또 베트남 스타벅스를 가면은 반미를 팔고 그랬었거든. 그런 것들이 너무 재밌고 신기한 것 같아. 밥을 판다. 스리랑카 KFC에는 또 치밥 같은 걸 팝니다. 저런 걸 한번 먹어봐야겠다. 치밥 세트를 시켜봤어요. 한 6,000원 한국 돈으로. 네, 스리랑카 KFC입니다. 일단 치킨이 있고 밥이 있어요. 경황 냄새가 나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카레 같아. 냄새는 괜찮고 맛있을 것 같아. 이렇게 까마귀들이 엄청 날아다니네. 카레인데 이거 그냥 밥에다 섞어 먹으면 되겠지 뭐.
이렇게 섞었어요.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밖에 까마귀들이 엄청 시끄럽게 다니. 지금 소리 엄청 크게 들리죠? 이거 망하는 거 아니야 오늘 뭐? 맛있게 먹는데 괜히 불길하네. 짜. 엄청 짠데? 짜고 되게 매워요. 치킨은 맛이 다 똑같네. 역시 치킨은 KFC입니다. 까마귀들 무슨 일이야 진짜. 분 참 애매해. 향신료가 되게 많이 들어간 것 같아. 밥에다 이렇게 올려서. 소리 들리죠 지금? 까마귀 소리. 이거 왜 이래? 밖에 나가기가 무서운데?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지금 새 소리가 이렇게 커. 세상 망하는 거 아니야? 근데 사람들이 별로 놀라지 않는 거 보니까 이 시간만 되면 이게 이러는 건가? 새들의 집단 광분. 아, 뭐 묻은 거 같아. 이 새새끼들. 아, 단체로 뭘 잘못 먹고 식중독 걸렸나. 그래. 야식 먹을 용으로 다시 마트에 왔습니다. 어떤 게 스리랑카 브랜드인지 모르겠네. 오, 빵빵한 거 봐. 보도 하나. 여기 왜 이렇게 다들 과자가 이렇게 빵빵해? 캔디 고산지대여서 그러나? 크림, 커스터드 크림 비스킷 이거 하나 사봐요. 그리고 저의 그 과자 지루는 단짠을 맞춰야 되거든요. 일단 짠 거 하나 샀으니까 단 거 하나 샀고, 짠을 하나 더. Onion. 아니, 에이, 별로 소리가 별로야. 약간 스리랑카 치토스 같은 느낌인 것 같은데 스리랑카 브랜드인지도 모르겠지만 이거 했으니까 또 단을 하나 맞추러 가야지. 짠에 비해서는 단은 좀 비율이 짠이 1이라면 단은 한 0.6 정도로만 맞추면 되거든요. Real 초콜릿 30% 당이 없으니까 건강에도 좋다. 이렇게 해서 단짠을 맞춘다. 과일도 사볼까? 이렇게 딸기가 희마리가 없냐? 이거 청포도 아니야? 청포도도 이렇게 희마리가 없어. 바나나도 전체적으로 과일이 다 좀 희마리가 없어 보입니다. 페라다니아 대학교에 왔는데 역시 이 외국의 대학교 탐방은 이 한국 대학을 생각을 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뭐라고 하나? 볶음밥, 한국의 볶음밥 같은 느낌인데.
Can we take a photo?
Photo? What kind of photo? Oh, sure. Let's take a picture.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Oh, you guys are student too here?
Yeah.